풀코스 남성 부분에서는 마라톤 선생님으로 일하는 정석근 씨가
정석근.
정석근.
정석근 선수가 일 위를.
우승을
우승을 차지했고.
하절기에는 짧은 인터벌을 합니다. 이백 질주, 이백 회복을 이 주간 진행했으며 일 주차에는 어, 습도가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어, 질주 삼십오 초, 회복, 어, 육십 초 언더 오십칠, 팔 초로 주로 했으며 미션은 이십오 세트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 주차에는 습도가 팔십오 퍼센트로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회복 조깅을, 어, 육십오 초로, 어, 느리게 했으며 질주는 삼십오에서 삼십이 초까지 밖에 빌드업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어, 습도의 무서움을 알게 되었고, 어, 제가 이 주차에, 어, 너무 더워서 중간에 미통을 벗고 뛰는 장면입니다. 어, 이 하절기에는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은, 어, 훈련을 조금씩 끊어서 한다든가 회복 조깅 시간을 넉넉하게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일단 하절기에는 또 롱 인터벌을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남평 선수도 미션을 백 퍼센트 소화하는 선수인데 이날은 미션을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